오. 하늘 씨 약간 들어올 때 포스 있지 않았어요?
그랬어요?
뭔가 약간 좀 여길 뒤집어 놔야겠다 약간 이런 포스로 들어왔어요. 또각또각 또각거리면서.
아 맞아, 좀 또각또각 소리도 들렸던 것 같긴 해.
그 되게 당찼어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오, 뭐야.
어,
같아요.
되게 동양적이다.
완전 다른 느낌.
네. 안녕하세요. 남자 5명이 아니었어요.
창원 씨도 보시는데요?
지민 씨. 아, 이뻐.
근데 식사를 또 우리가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주문은 하셨어요?
아니요, 주문
그럼 더
식사하셔야 되지 않아요?
네.
라스토도.
성함이?
채은이요.
채은이요?
네.
채은.
채은님. 저는 지민입니다.
아.
이렇게 돌까요?
아.
저는 창환이요.
채은.
창환.
저는 우재예요, 우재.
저는 찬형.
저는 하늘이에요.
전 지원이요.
저는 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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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묘하네.
네, 그러게요.
예쁘다.
약간 차가운 도시의 여인 같지만 굉장히 따뜻함이 느껴지는.
좀 동양적이.
맞아요.
우리 멤버들 중에서 가장 동양적인 외모.
뭔가 되게 차분하시고 저는 묘하게 강주은 씨 젊을 때 느낌 같은 느낌도 좀 있고.
강주은 씨 나고.
뒤에 주문.
아, yeah. Thank you.
This is our menu a la carte. You can you prefer.
Okay. Yeah, thank you.
I'm waiting and coming back to you soon.
Okay. Can I just get some? Can I just get some?
Yes,
Yeah.
오.
Excuse me. We just want the wine, this lady, please. Yes, yes.
그렇지.
This is our wine list.
혹시 저희 표정 관찰했나요?
네.
하늘이 찬형 보고 있어.
<laughs> 엄마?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저도.
Thank you.
Oh, yeah. Can I make an order?
계속 보시는 거죠, 뚫어져라.
Can I get one burrata and cherry tomato salad?
One anchovies?
Yes.
Anchovy.
One of that. And one of the sea bass.
One sea bass.
Yes. For the wine, I'll get a just one glass. One glass. Yeah.
오, 뭐야?
Thank you.
Yeah.
Thank you very much.
Grazie.
영어도 잘하시고.
발음이 살짝 태평양 건넜어요, 지금 제가 볼 때.
One glass.
네, 네.
아, 그럼 궁금한 게 책 보셨어요? 책?
네, 책 봤어요.
네 권을 보셨어요?
네, 네 권 봤어요.
책 쓰셨어요?
네.
오.
근데 아쉽게도 저희는 책을 세 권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더
아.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몰랐어요.
그렇구나.
네.
어색한 분위기가 좀 많을 거예요.
아, 네.
저희도 아직 원래 이렇더라고요.
<laughs> 적응 좀 할게요.
저희가 다 낯을 좀 가려서.
아.
천천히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네.
되게 단아하신 느낌이시다.
뭔가 이미지로 유추를 좀 해볼까요?
아, 직업 같은 거?
네.
근데 저는 약간 짧게 뵀지만 전문직 느낌이다라고 느꼈거든요.
저도,
그래서 그냥 유추를 해보자면 변호사 느낌이 좀 강하신 느낌이 있지 않을까.
그쪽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여기도 변호사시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약간 그런 느낌이 풍기는 것 같아요. 느낌이 좀 그래요.
저도 아, 근데 그런 느낌도 나. 외교관 막 이런 거.
외교 쪽일 것 같아요.
좀 더. 네. 외교관.
저도 그냥 전문직 쪽이실 것 같아요. 말씀도 되게 조곤조곤하게 하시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전문직이실 것 같아요.
통역.
어?
통역.
통역. 그런 거 어울리네요.
어울리죠.
그것도 어울리네요.
통역가.
유엔 뉴욕에서 일하시다 왔을 것 같은.
<laughs> 유엔.
가수 유엔 이런 거.
아, 왠지 채연 씨 영어 유치원 강사 같아.
약간.
그리고 아마 외국 생활 하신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나는 왜 아트 할 것 같지?
아, 큐레이터 약간 이런, 아니면
뭐 느낌에 아트 할 것 같다.
가수 유엔 이런 거.
공개 드라마.
금융 쪽? 어? 맞네, 금융이네.
아, 증권이나.
아, 증권이네.
와, 전혀 다르다.
TCFD 공시 형식에 따라서 업종별로 market cap이랑 asset 기준으로 상위 5개 기업.
컨설팅하고 있구나.
어.
보조개가 들어가네.
웃을 때 되게 예쁘시다.